한마디로 뭐냐, 한마디로 뭐냐 이렇게 보면 정리하기 쉽죠. 제가 강의를 보니까 제가 처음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한마디로 뭐냐, 뭐 플로티누스 한마디로 뭐냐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의 얘기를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결국 이제 모든 자연 만물이 운동하는 것이 개체 안에 운동과 정지 원리를 가지고 있다. 형상과 질서 속으로. 그래서 이제 발전해 가서 온전한 형상을 이제 형상을 온전히 실현하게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에서부터 아래서부터 이제 신에게로 올라가는 그런 상향식의 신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이라고 하면 그렇게 만들어진 것에서부터 올라가서 아, 신이 이렇게 있지 않겠냐 하는 게 아니라 어, 신에서부터, 신의 절대적이니까 신에서부터 모든 것이 나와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기독교적인 신이죠. 유대교적인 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플로티누스는 맨 뒤에 이제 얘기한 것처럼 이제 기독교적인 것을 입혀서 세상 돌아가는 걸 설명하려고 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신에서부터 모든 것이 나오죠. 근데 그걸 이제 창조란 말도 아니고 분유란 말도 아니고 유출한다고 그랬어요. 이제 그게 좀 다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제 신에서부터 다 나온다는 거예요. 신은 완전하고 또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아무리 이제 다른 것을 유출해도 신은 언제나 완전하고 충만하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신에서부터 모든 것이 나오는데 그 나오는 순서를 정신, 이데아라고 봤죠. 이제 이데아, 정신. 그 다음에 정신에서 영혼, 영혼에서 자연으로 이렇게 유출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유출될수록 점점 더 이제 신적인 것은 이제 잃어간다고 봤죠. 완전성이 떨어진다고 봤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다 설명을 하셨으니까, 그럼 사람의 위치는, 인간의 위치는 어디냐? 정신과 자연 중간이라는 거예요. 왜? 사람은 영혼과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이제 유출되는 순서가 이제 처음에는 신에서부터 정신, 영혼, 자연인데, 인간은 좀 이제 그 위치가 독특하죠. 왜냐면 정신과, 아니, 영혼과 육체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위치를 어디서 봤냐면 자연과 정신 그 사이에 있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향할 땐 정신을 대, 그러니까 더 위로 올라가려고 할 때는 이제 윤리적인 성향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자연을 향할 때는 물리적. 이게 좀 더 좀 와닿게, 좀 위험하죠. 좀 와닿게 보면 짐승 같다 보면 되는, 짐승 같다. 쉽게 우리 이제 와닿는 표현으로 짐승 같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못된 짓을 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자연과 같은 짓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사람이, 사람은 그런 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영혼과 육체를 가지고 그래서 윤리적 필요함과 물리적 필요를 따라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거기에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여지를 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설명할 때 자유의지를 설명하려고 했다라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닌데 그건 이제 너무 자유의지에 집중된 말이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냐면 아, 이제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실업도 유실에서 만들어졌다. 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인간은 정신과 자연 중간에 있어서 어, 이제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윤리적 필연과 물리적 필연 사이에서 방황하는데 이제 인간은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에, 결국에 이제 물리적 이제 자연으로 떨어지기 쉽단 말이죠. 그럼 그러지 않기 위해서, 않기 위해서 이제 에, 소극적으로는 금욕을 하고 적극적으로는 이제 신과 합의를 이루려고 하는데 신과 합의를 이루는 것도 어떻게 봤냐면 하나는 이제 감각적 직관을 통해서 하나는 이제 관상을 통해서 사유를 통해서 신과 합일되는 걸 봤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우리가 그냥 논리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걸 느끼잖아요. 아, 내가 사람인데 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할 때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정신적인 것을 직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직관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 어떤 하나님의 존재 꽉 만나가지고 그랬을 때 내 마음이 바뀌어. 우리 이제 이렇게 신학적 설명하면 금방 와닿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런 얘기들이 그냥 설명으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이 사람도 그런 걸 네 번 경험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위로 가고자 하는 그런 정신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것을 이기려고 이제 첫째는 소극적으로는 절제를 하는 거죠. 절제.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이제 신과 합일되도록 감정적 직관이나 사유를 통한 관상을 통해서 이렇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신과 합일되는 여기 나와 있는 망아타론의 경지, 엑스타시의 경지, 해탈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이제 플로티누스가 신플라톤적인 생각을 통해서 이제 세상이 어떻게 아, 이 세상이 이렇구나라고 이제 설명을 한 거죠. 근데 그 얘기가 이제 유출로 설명이 되고 유출된 이제 유출된 그런 단계에서 사람은 인간은 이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인간이 이제 자유의지 여지가 된 게 뭐냐면 그 전에는 이제 자유의지가 설명이 안 됐으니까 이제 어, 위나 악추에 대한 설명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제 윤리적 필요를 따라서 올라가면 선해지는 거고 어, 물리적 필요를 따라서 이제 자연으로 가까워지면 이제 악해진 거고 이제 발전을 못하는 더 이제 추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설명을 했다는 게 이제 이, 이, 이제 이 플로티누스 신플라톤주의 이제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또 얘기를 하니까 점점 더 올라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유출되는데 왜 올라가려고 하지? 모든 만물, 사람은 이해가 되는데 만물을 다시 뭔가 원환 운동이라고 그러죠. 환원 운동은 원환 운동이 한다고 그러는데 왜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야? 대한 설명은 좀 이제 미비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얘기할 때 보면 철학이 모든 걸 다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이제 앞 철학과 비교해 보면 두 가지죠. 하나는 신이 정말 세계를 주관한다고 한다면 그런 신은 상정된 신이 아니라 신에서 모든 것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상향식이라면 플로티누스는 하향식, 신에서부터 모든 것이 다 만들어지고 내려가는 그런 신관, 그런 세계관을 얘기한 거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인간의 위치에 대한 얘기를 한 것이고, 다시 이제 돌아가야 한다. 왜냐면 다시 돌아가야, 아, 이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 개인적인 얘기 나왔는데, 이제 맨 마지막에 죽을 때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다시 돌아간다, 나는. 근데 이제 그 다시 모든 것이 돌아가는, 일제에 돌아가는 유치를 거쳐서 돌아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 설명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이제 딱 잘 이렇게 다 짜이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플로티누스의 이 뭐 이야기의, 이야기의 뭐 단점이랄까, 뭐 부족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유의 문제는 사실 그 얘기를 아무, 아무, 아무도 안 하셨는데, 시기적으로 보면 플로티누스보다 자유의 문제 얘기가 더 앞서 있어요. 시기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책에서 이제 예, 성경에 나오잖아요. 스토아학파, 스토이고, 에비구레오. 그게 성경에 나오잖아요. 스토아학파, 사실 십칠 장인가요? 그 바울이 아덴에 있었을 때 스토이고와 에비구레오 나오 얘기 나오잖아요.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스토아 학파와 에피쿠로스 학파, 그리고 회의주의 학파. 근데 이제 이게 자유 문제라고 했는데 어, 굉장히 이제 종교적, 종교적인 그런 색채를 띈 거죠. 근데 종교적 색채를 띈 게 그냥 띈 게 아니라 그 전에 이제 철학적인 그런 바탕을 두고 그것을 이제 개인적인 문제를 풀려고 개인적인 문제 이렇게 연결, 접합시킨 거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이 책에 있다가 아, 본 게 뭐냐면, 이제 저는 이렇게 봤어요. 자유 문제, 어떤 마음속에 평화를 얻는 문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제 나라가 쉽게 말하면 망한 거죠. 망하고 이제, 이제 압제를 당하면서 이제 자기 뜻대로 펴, 펴볼 수가 없으니까 그 외부적인 건 상관없이 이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런 그런 말은 없지만 현실 도피적인 거죠. 이제 나 혼자 이제 내 속에서 안심을. 세상 어떻게 돌아다니냐, 난 편하고 싶은 거예요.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 평안 얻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나름대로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마음 평안을 얻고 싶었는데, 왜 세 가지 방법이 나오냐 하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되짚어 보면 그들이 이제 이것 때문에 내가 마음 평안을 얻지 못하는구나 하는 원인을 각각 달리 봤다고 봐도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해야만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말은 뭐냐면 그, 그것이 세 가지로 나왔다는 건 뭐냐면 다시 돌이켜 달리 보면 이것 때문에 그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다. 이렇게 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욕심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다. 자연의 이법이 있고 이제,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우주 이성이 있다는 건 뭐냐면 세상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법칙이 다 있다는 거예요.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우주도 있고 사람에게도 있고. 그럼 이제 그걸 따라가면 이제 그게 아까 말한 쉽게 말하면 아리스토텔레스를 보면 온전한 형상을, 형상이 완전히 실현됐을 때 그게 가장 기쁘고 평안한 거야. 근데 그걸 방해한단 말이야. 뭐가 방해하냐면 욕망, 욕심이, 감정이 방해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방해하는 감정을 잘 절제하면 이 사람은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죠. 근데 이제 아직 설명은 다 안 됐지만 에피쿠로스 학파는 뭐예요? 왜 마음의 평안을 못 얻어? 하고 싶은 걸 다 해야 평안한데 하고 싶은 걸 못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걸 다 해라. 그겁니다. 근데 그게 하고 싶은 걸 다, 다 하라는 게 무슨 나쁜 짓을 하거나 성적 욕망을 말하는 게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 왜 사람이 왜 불행하고 막 평안이 없지? 하고 싶은 걸 못해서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 누구 만나고 싶으면 만나야 돼. 만나야 돼. 그래야 평안 얻지. 하, 만난 걸 참아야 돼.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만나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는 게 다르죠? 어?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에피쿠로스 학파에서 말한 건 사람의 두려움을 주는 게 이제 제일 많이 두려움을 주는 게 뭐냐? 신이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어, 신의 뜻대로 안 하면 이거 큰일 나는데. 그래서 야, 신이라는 건 없어. 데모크리토스 원죄를 받아들였죠. 그래서 에피쿠로스는 무신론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무신론. 신은 없어. 그러니까 신 두려워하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고 살아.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럼 이제 우리는 금방 이제 그렇게 떠오르죠. 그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아, 진화론적인 누굽니까? 요새 하나님 없다고 하는 사람.
리차드 도킨스.
아, 또 도킨슨의 에, 이제 그 유전 뭐예요?
종, 아,
신은 없단가? 아니면 또 만들어진 유전자인가?
만들어지신.
만들어진 신. 유전자 얘기 나오면서 그 도킨슨 재단에, 도킨 재단인가 그 사람이 에, 이 버스, 영국 버스에다가 광고를 붙였잖아요. 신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음? 삶을 즐기십시오. 그렇게 아니, 이번에 유명한 얘기잖아요. 인터넷 치면 나옵니다. 지금 정확하지 않은데 신은 없으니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삶을 사십시오. 근데 이제 그때 얘기와 이때 얘기 좀 다른 얘기지만 그러니까 이제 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삶이 할 걸 못하면서 삶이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은 없다. 어, 데모크리토스 이론을 받아들여서 어, 그럼 없으니까 여러분 마음 놓고 살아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는 무신론과 연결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어, 마음이 불안하고 편하지 않은 그를 뭘 받냐면 하고 싶은 걸 못해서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이제 회의학파는 뭐냐면 마음 평화를 얻기 위해서 뭐 때문에 마음 평화를 못 얻냐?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마음의 평화를 못 얻는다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그러니까 다 안다고, 다 알 수 없는 다 아는 것처럼 잘못된 판단을 해서 그, 그것 때문에 평화를 못 얻으니 어떻게 해야지 그럼? 처음에 먼저 자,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라. 근데 이 세 개 다 사실 굉장히 다 유익한 얘기들이에요. 삶을 살면서. 네, 다 유명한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일은 정말 절제해야죠. 목사가 목회해야 되는데 목회하려고 자꾸 다른 걸 자꾸 생각하고 뭘 가고 싶어하고 그거 절제해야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목사도 사람이니까 어? 운동도 해야 되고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되잖아요. 하는 걸 해야 돼. 사람도 만나야죠. 그걸 해야. 너무 좀 속되게 얘기했나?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싶은 걸 해야 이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 공부하면서 그랬어요. 나는 스토아적인가 에피쿠리아, 에피쿠로스적인가. 다 필요하고 이제 유익을 얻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거, 이거 우리가 이제 철학을 이렇게 공부하는 건 뭐냐면 이제 이걸 통해서 나도 한번 볼 수 좋잖아요. 내가 성향이 어떤가. 근데 이제 이게 이 얘기가 그냥 이 얘기가 아니라 이제 목사님과 공부하면서는 이제 철학을 이제 실전적으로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어, 이제 이 저는 이제 고등학생 때인가 여기 나오는 그 스토아학파 중에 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보면서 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얘기를 하면 그냥 마음에 촥 가라앉고 와, 이렇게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이 얘기한 게 어, 원리가 이런 거란 말이죠. 자연의 입법이 있다. 우주 모든 것에 입법이 있고 지켜야 할 따라야 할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봤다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평화를 얻으면 그 법에 따라 살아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절제하고 억압하고 거기에 맞게 따라가야, 그걸 숙명으로 여기고 그것을 어길 생각을 못해. 그거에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맞다고 치면 좋지만 이제 한편으로 억압받는 게 있지 않겠어요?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아무튼 그게 그런 것이 있다고 봤을 때 그럼 그걸 따라가는 게 분명히 이제 마음의 평안과 이제 기쁨을 얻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방해되는 게 뭐냐? 욕망이나 잘못된 감정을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그런 게 분명히 있죠. 좀 따라가는 게 맞는데, 우리 금방 목사님 하나님 따라가는 게 맞는데 뭔가 그 따라가는 걸 방해해. 잘못된 욕망이나 감정이. 그럼 그걸 정리하는 게 맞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자유, 평안에 이를 수 있다 하는 것이 움직, 움직이지 않는 상태, 어, 아파테아에 이를 수 있다. 아, 이렇게 본 것이고요. 어, 그것은 이제 여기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이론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개인적인 것에 이제 접목시킨 거라고 볼 수 있단 말이죠. 예, 이 스토아학파는 볼 수가 있고, 에피쿠로스는 이제, 아, 이제 평안한 마음을 얻으려면 번민이 없고 욕구가 가라앉은 상태. 그러니까 욕구를 다 해결해야, 하고 싶은 걸 해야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것도 맞죠. 예? 우리가 또 한편으로는 욕구만 생각하는데 우리가 정말 속편하려면 하나님 뜻대로 완전히 그걸 하나님의 온전히 속시원히 이뤄드렸어. 우리 기쁨이죠. 더할 수 없는 기쁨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잘 해드렸어. 그래서 목사, 목사들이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난 너희가 모르는 양식이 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는 거. 그게 내 양식이라는 거. 그게 힘이 되고 만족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는 거 말입니다. 근데 그렇게도 이제 우리 식으로 보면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또 하나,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두려운 게 이제 영혼의 요동을 주는 게 아까 말한 것처럼 신들에 대한 공포와 죽음의 공포인데, 신은 없다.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 에피쿠로스는 이제 무신론과도 통한다는 걸 여러분이 이제 아시면 좋겠어요. 에피쿠로스 얘기할 때, 아, 무신론적인 관계가 있구나. 왜? 신에 대한 공포도 평화를 없애니까. 그렇게, 그래서 이제 신의 공포도 없애고 또 한편으로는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제 온전히 다 이루어서. 그러니까 스토아학파는 극기를 하지만, 그렇죠? 그 다음에 에피쿠로스는 오히려 어 이제 하고 싶은 것을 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화를 얻는 방향이 다른 거죠. 왜 방향이 다르냐면 무엇 때문에 평화를 얻지 못하는가 하는 그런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방향이 다른 거란 말이죠. 회의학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어려움을 얻는 이유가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판단에 대해서 어? 확신을 갖지 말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요새. 예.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어, 내 것만 옳아라고 했는데 요새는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바뀌었죠. 나도 내 말도 있지만 저 사람 말도 옳을 수 있다. 그게 뭐냐면 내 판단을 일단 이제 회의해야죠. 중지하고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어볼 때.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모든 것을 완전히 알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겸손한 모습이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찬가지죠. 사람들 앞에서 마찬가지죠. 그랬을 때 에, 잘못된 판단을 말미암는 이제 잘못된 결과로 결과가 생기고 그 결과로 해서 이제 우리가 불안하게 되니까 어, 이런 불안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보류해야 된다. 어, 이렇게 이해한 것이 이제 회의학파입니다. 각각의 이제 자획제의 방법에 대해서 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한편으로 보면 어, 제가 좀 더 말씀드렸지만 어, 그 왜 우리가 고통을, 고통을 받는가, 자유하지 못한가라는 그 원인을 다 각각 달리 생각해서 이제 해결 다른 이제 세 학파가 나온 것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제 개인적인 어떤 평안, 마치 종교와 비슷하죠. 어, 자기의 어떤 평화를 얻기 위한 그런 방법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
아, <clears throat> 그 이제 신플라톤주의에서 플로티누스가 신에서 정신이 유출됐다고 했는데 이 정신을 그 이데아라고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이 정신과 이데아를 같, 같다고 하는 거 여기 못 읽었는데, 예,
네. 같은 게 아니라 이제 지금 저는 처음에 이제 이걸 보면서 우리는 보통 신이 얘기하면 우리는 영혼이라고 먼저 생각을 하잖아요.
예, 예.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근데 정신이다? 그래서 정신이란 게 뭐냐면, 아, 쉽게 말하면 이제 그러니까 이데아 세계 같은 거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본질적인 세계가 먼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이 정신이 아니라 그 어떤 그 어, 원형적으로 있는
그렇죠. 그러니까 원형이라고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일자의 세계.
예,
예.
그 세계를 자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럼 그건 신과 다 다르지 않아요? 싶은데 여기서 구별하는 거예요. 신에서부터 모든 것이 나온다는 거죠. 그런 것도 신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전에는 신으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있었다고 봤잖아요.
여기 여기서의 신은 뭐 아직 인격적인 뭐 그런 시, 신은 아닌 거죠.
그렇죠. 기독교적인 신이보다, 예.
예.
그러나 이제 신이라고 하면 신에서 모든 것이 나와야 되지 않겠냐 하는 거죠.
음, 음, 예. 이데아적인 것과 비슷하다는 의미인가 보죠.
네, 네.
이 정신은.
책에 좀 자세히 나오기는 하는데 거기 보면 음, 오십육 페이지에 보면 오십육 페이지 밑에서부터 둘, 넷, 여섯, 여덟 번째 줄에 먼저 일자가 자기에 대하여 자기를 나타내고 이를테면 주관과 객관, 사유작용과 사유능의 대립으로 나타난 것이 정신의 단계이다. 좀 어렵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왜 정신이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이제 나중에 헤겔이나 혹은 이제 칸, 음, 데카르트에서 일 수 있는데, 먼저 신이 어떻게 일을 할까 했을 때 신이 먼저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신과 신의 생각을 구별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럼 벌써 이제 뭔가를 만드는 신이, 신이 있지만 신의 생각이 있잖아요. 예. 그 신의 생각이 이제 여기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나온다. 그렇게 설명이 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신 자체가 아니라 신으로부터 나오는, 나오는 것이 처음에 정신이라 이렇게 본 거죠. 우리는 신에서 곧장 물질이 나오고 이렇게 보기도 하고 나오는데, 그걸 이제 고대 철학에서부터 쭉 나온 그런 것에 의해서 보면 정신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개념과는 좀, 좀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 철학의 흐름으로서 봐야 되는 거죠. 나중에 이제 헤겔에서는 이 정신이 이성이 신이에요. 헤겔에서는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절대 이성, 이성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단계도 이제 지금은 얘기를 하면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먼저 순서를 먼저 신에서 정신이 유출되고 정신에서 영혼이, 영혼에서 자연이, 그리고 인간은 정신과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간적인 존재를 보고 자유, 자유의지가 아, 있구나. 그 당시엔 그렇게 설명하는 게 이제 한편 사람들에게 이제 이해가 된 거죠. 아, 그렇지. 모든 것이 신이다. 모든 것이 거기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본 거죠. 올라가서 아, 이것이 신입니다가 아니라 신이라면 완전하고 충만한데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나와야 그 신이란 생각에 맞지 않겠어요? 그렇게 본 거죠.